Sen ne yazacaksın?
데린큐 오자마자 제 차 보더니 주차 요원이 글씨 쓰고 싶다고.
Amca ne yazacaksın?
<laughs> 이렇게. 예.
Sen ne yazacaksın?
Resmi tayfun yok da sende. Yok.
Evet,
Kapadokya kafeye.
<laughs>
Kapadokya kafe. Bak orada şey alabilirim, kopya alabilirim. Çok güzel olmuş.
여기다가 주차를 했는데 이 앞에 있는 <laughs> 아저씨가 글씨를 쓰더니 커피를 주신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아, no 시간. 야. <laughs> 저 아이가 되게 좋아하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Teşekkürler.
Biz teşekkür ederiz. Yazık.
Afiyet olsun.
Afiyet olsun.
<laughs> 여기는 데린쿠유의 지하도시입니다. 지하도시 들어가는 입구이고, 아마 여기도 입장료가 있겠죠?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기도 들어가려면은 티켓이 있어야 돼요. 꽤 비싼데요. 250리라? <laughs> 들어가야 되나 여기를? <laughs> 너무 비싼데? 와, 티켓이 250리라예요. 비쌉니다. 아마 원래는 100리라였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티켓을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Geçen yıl gitmiştim sadece, o kadar uzun bir süre değil.
되게 좁은데 <laughs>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Ay iyi ki çocuğum yoksa gelmek zorunda kalırdım.
와, 일단은 여기 사람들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엄청 시원하다. 이거 빨간색 그 화살표를 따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하 도시를 만들었던 이유는 침략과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지하 도시를 만들고 숨어서 지냈다고 합니다. 보면은 공간이 정말 많아요. 여기도 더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철창으로 못 들어가게 막아놨고 아마 이제 들어갔다 길을 잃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이 흥미로운 공간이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불빛도 설치를 해놓고 좀 무섭지 않게 해놓으니까 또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 방이고 곡물 창고로도 쓰고 그다음에 가축들을 여기서도 길렀다고 합니다.
지하도시라고 하는지 이해가 갑니다. 도시처럼 여러 군데 방도 많고 길도 여러 군데로 나눠져 있고, 와, 옛날에 어떻게 이런 거를 만들었을지 참 신기합니다. 방도 너무 여러 개로 있고 어디가 어딘지 몰라요. 여기 밑에는 이렇게 하수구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도 밑에도 다 원래 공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 막아놨습니다. 방이 너무 여러 개로 있고 길이 여러 개로 있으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들어갔다가 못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와, 요 밑에는 뭐야? 와, 어떻게 이런 굴을 팠을까 참 신기합니다. 여기 이 화살표로만 잘 따라가면 돼요. 화살표 옆쪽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와, 여기도 신기하다. 이렇게 이런 방이 계속 있습니다. 이 지하 도시에서 사람들이 가축도 기르고 했다라는 게 좀 이해가 갑니다. 이렇게 넓고 방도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와, 요 밑으로는 사람이 있구나. 여기 밑으로 가면 터널이에요. 한번 살짝 들어갔다 나와 볼게요.
İşte hamur yapıyorlar.
Öğütme. Öğütme taşı
Evet.
아, 여기도 이렇게 터널이 있구나.
Bak burası da var.
와, 여기도. <laughs> 와, 보면은 진짜 이런 사이사이까지 길이 다 이어져 있고 저 안쪽에도 길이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긴 너무 좁다. 여기도 원래 막아놨던 것 같은데, <gasps> 와, 여기 어떻게, 와, 진짜 제가 이렇게 꽉 껴서 들어올 만한 그런 공간인데 여기도 길이 있어요. 여기 완전 꽉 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와, 여기 안에도 있어. 근데 여기 안에는 너무 좁아서 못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와, 여기 왜 이렇게 깊어? 와, 와, 미쳤다. 와, 여기 진짜, 와, 미쳤다. 땅 굴이 한 몇백 미터가 이렇게 파고 들어가 있어요. 그 층층마다 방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아래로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좁은데 이런 데가 길이에요. 이야!
우와. 와. 그래도 여긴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박쥐도 없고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 와. 자, 이제 여기 계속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 한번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길목이 엄청 좁아요. 그래서 이렇게 쪼그리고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조금 키가 크거나 몸집이 있는 사람들은 들어오기가 힘들 것 같아요. 가다가 이 길에 낄 수도 있어요, 정말로. 저도 이 어깨가 딱 벽에 거의 달랑말랑 하거든요. 특히 줄리엔강님 이런 분들이 오면 <laughs> 여기 통로 지나가다가 어깨가 꽉 낄 수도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길이 엄청 좁아요. 여기를 지나가야 돼, 이렇게 이 사이를. 와, 밑에까지 계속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팠을까 진짜? 너무 신기하네.
Şöyle çekeyim.
계속 내려가요, 계속.
Yok olmuyor.
밑에 더 있어. <laughs> 파란색은 나가는 길. 파란색은 나가는 길. 네, 여기 빨간색 길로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Şurası mavi, burayı.
이제 사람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여기는 두 명이 지나갈 수가 없어요, 길이.
Şuraya.
그래서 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 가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 밑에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Neden şu anda?
끝없이 내려갑니다. 끝없이 내려가.
Değil mi?
<laughs> 다들 거친 숨을 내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Var mı kimse orada? Sağa geç.
여기를 가다가 드는 의문 하나. 여기는 환기가 잘 안 돼서 환기구 같은 그런 시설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방구를 끼거나 하면은 정말 <laughs> 독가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끝까지 내려가네, 끝까지. 뭔 소리야. <laughs> 우와, 어디까지 있어. 몇 미터까지 파여 있을까 참 궁금하네요. 저쪽에 뭔가 큰 공간이 나옵니다. 아, 가볼게요. 우와. 아, 드디어 큰 공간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동굴이 있습니다. 그레베스. 와, 여기도 가는데요? 딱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여긴 어디야? 또 있어? 와, 미쳤다. 또 있어? 일단 나갈 때 어떻게 나가지? 와, 여기 끝이구나. 아, 깜짝 놀래. 여기 파다 말았네. 아, 예, 나가겠습니다. 여기가 끝인 것 같아. 끝이 없어, 끝이 없어.
Kazımamışlar. Annemi getirsek şuraya aslında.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 여기 방구 냄새. <laughs> 방구 냄새가 나네. 아, 방구 꼈나봐. 아, 매너는 지키셔야지. 와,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밑에는 구멍이 엄청 깊습니다. 근데 밑에는 이제 쓰레기가 보이네.
He, bak yukarıdaki çukur var ya.
Buraya mı geldi?
O burada, burası da hemen.
Ya.
이제 나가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제일 밑에까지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다시 올라가야 돼. 왔던 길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일단은 올라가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좁아가지고 사람들이 다 나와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 오기 전에 빨리 올라가야 돼. <laughs> 이게 이렇게 길을 이렇게 웅크리고 이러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좀 많이 힘듭니다. 근데 내려오는 것도 <laughs> 일인데 올라가는 게 더 일이야. 와, 여기 산소 부족으로 죽을 수도 있어 진짜. 사람들이 계속 호흡을 하니까 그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돼야 되는데 배출이 안 되면서 약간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라랏 산도 올라가는데 이 정도야 올라갈 수 있죠. 여기서 또 드는 의문 하나. 옛날 사람들은 키가 작았을까요? <laughs> 키가 작아서 이렇게 완전히 거의 앉다시피 가는 정도로 가야 됩니다. 예전에 이렇게 동굴을 깊게 팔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여기가 이제 카파도키아 지형이다 보니까 이제 겉은 지금 물이 묻고 해가지고 좀 단단해졌는데 조금만 파면은 이렇게 구멍이 쉽게 파집니다. 이 지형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무너질 수도 있는 지형이고 비가 많이 온다든지 홍수가 나면은 정말 좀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지질입니다.
Aa, gel burada da bir yer var. Aha. O da var burada.
그래도 좀 놀랍네요. 어떻게 옛날에 이렇게 지하도시를 만들었는지 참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드디어 바깥의 빛을 봅니다. <laughs> 와, 대박이었어 진짜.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우, 더워. 밖에는 엄청 덥네. 네, 오늘 이렇게 데린쿠유에 와서 지하도시 구경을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곳이고 좀 입장료가 비싸가지고 그냥 갈까도 했는데 여기는 충분한 그런 값어치가 있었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카파도키아에 오면 여기 데린쿠유 멀지 않으니까 한번 들려가지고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주변이 완전 여기도 이제 관광지가 돼서 여러 가지 이렇게 팔기도 하네요. 저는 이제 안탈리아 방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탈리아 쪽 가다가 중간에 잘 수 있으면 자고, 아니면 안탈리아까지 가서 캠핑장 같은 데서 잠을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 데린쿠유에서 지하도시 구경해보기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